도현이랑 일본 여행 가기 전날 도현이 옷 챙긴 거, 우산, 잠옷, 조끼, 속옷, 충전기, 신발. 아빠도 옷, 티셔츠, 우산, 비가 온다고 하네요. 장갑, 멀티팩, 속옷, 양말, 비상약,
나니다.
도현이 못 가서 안 아쉬워? <laughs> 아쉬워? 도현이는 내일 일본 가는데 어때? 기분이?
아주 좋아요. 제가 직접 가니까 더 좋아요.
아, 그래. 내일 즐거운 여행이 되도록 해요. 오늘 일찍 자요. 엄마한테 한마디 해봐. 수연아, 우리 출발하기 전, 일본 출발하기 전날 엄마한테 한마디 해봐.
너무 짧은데?
수연아, 엄마 뽀뽀 한번 해줘. 엄마 뽀뽀.
오빠 이거 너무 불편해 보여.
엄마 뽀뽀.
아, 지금 그만해.
뽀뽀. 가자, 도현아 가기 전날.
이거 불편해 보이는데 이거?
도현아 어때 기분이? 도현아 기분이 어때? 응, 빨리 가자. 다 짐 쌌나요?
불편한 거 아니야?
우리 출발하기 전 인천 청라국제 도시역 도착. 도현아 여기 도착했다. 일로 와, 가자. 엔화가 한 700원?
700원대까지
700원대까지 내려간 적 있었나?
800원대까지 내려온 적
740원까지. 지금은 900원 정도 되지? 도현아, 우리 일본 여행, 첫 해외여행 어때? 기분이 어때?
두 번 아니
두 번 아니야? 맞아, 맞아. 그때 어디가, 코타키나발루, 기억나?
코타키나발루 갔지. 8년 만에 다시
맞아, 맞아. 그래, 어때? 그래도 소감이 어때? 어?
아주 아주 이뻐요.
아주 기뻐? <laughs> 그래, 오늘 가서 재밌게 놀자. 인천공항 도착. 다 핫도그 봐. 핫도그.